만약 고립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까? 말해봐라, 보병장.
아, 어, 무리에서 떨어져서 날이 저문 상황이면 전환된 장소에서 벗어나지 말고 아침이 될 때까지 체온 조절하면서 대기합니다.
아주 정확한 대답이다. 만약 위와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면 가장 먼저 신속하게 체온을 유지할 공간을 만들고 주변 지형이 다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. 그러기 위해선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? 설일병?
아, 어, 그러니까, 어,
너처럼 머릿속 청순하고 꾸밈 없고 어? 막 나 좋다고 들이대는 그런 여자들, 너 남자들 그런 여자들 좋아해. 뭐 김대희는 남자 아니야?
아, 맹하게. 맹수의 그 독사의 위협으로부터, 아, 아니다. 그 산이니까 메아리가 치지 않겠습니까? 저기요! 여기에요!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는 겁니다.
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다.
천하의 소심한 보노보노는 온갖 걱정은 다 하면서도 누군가에게 미움받을 것 같다는 걱정은 단 한 번도 하지 않는다. 보노보노처럼 누군가가 자신을 좋아하면 좋아하는 대로, 미워하면 미워하는 대로 받아들이고 살면 얼마나 편할까?
얘 살만한가 보네. 책을 다 읽고 있고. 아, 앉아, 앉아.
죄송합니다.
무슨 책이야?
아, 일중대장님이 읽어보라고 주시고 가셨습니다.
그래? 김대희한테 들으니 생존 훈련을 가겠다고.
네, 꼭 해내고 싶습니다.
훈련하다가 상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. 그래도 꼭 해야겠나?
네.
좋다. 그럼 약 잘 챙기고 훈련할 때 다른 중대원들한테 피해가면 여러 가지로 곤란하니까 스스로 그런 상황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도록.
네, 알겠습니다, 차대위님. 감사합니다.
수액 다 맞음 제대로 복귀하도록.
네, 알겠습니다. 충성.
쉬어.
아미, 겁나 이쁘다. 아니, 재벌집 사람들은 요라고 이쁜 것만 먹는다냐?
병장님, 그만 보시고 드시면서 좀.
너무 이뻐서 먹기 아깝다.
곧 소등 시간입니다, 병장님.
어머, 입에서 막 살살 녹는다, 야. 아, 먹어, 먹어. 아유, 야, 얘 저녁 안 먹였냐?
먹었습니다, 병장님.
더러워서 같이 못 먹겠다. 아유, 이 새끼야.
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여기 병장. 아, 난 안 볼란다. 아유, 아유.
어디십니까?
아, 뭐라고 하지?
생각해보니 내일 생존훈련도 있고 쿠폰은 생존훈련 마치고 쓰겠습니다. 편히 쉬십시오, 차대위님. 충성!